안녕하세요, 베오르그입니다. 자, 오늘은 차원포식자를 깨보겠습니다. 칼데룬에 차원포식자가 등장을 했고, 이번 칼데룬은 각 타입별로 5마리의 몬스터를 데리고 가야 합니다. 그래서 이 타입별로 분배하는 게 중요할 것 같고요. 이번 보상은 신속룬이 있습니다. 신속룬이 있기 때문에 요거를 받아서 부옵션이 좋은 신속 2번 공속을 챙기는 걸 추천드리고요. 다른 룬들은 세트 옵션 자체가 그다지 좋지 않기 때문에 사실 선택지가 그닥 없다고 생각을 하고 신속을 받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. 자, 그럼 몬스터 구성을 알려드릴 텐데 저는 요렇게 클리어를 했습니다. 국민deck이라고 할 수 있는 불뱀과 비페퀸을 사용을 했고, 그리고 해제를 해줄 수 있는 불팬더를 활용을 했습니다. 요 자리에는 뭐 불아크엔젤 이런 거 활용하셔도 되긴 해요. 자, 그리고 제가 물피해를 활용했는데 기존에 불레제를 많이 썼죠. 그래서 불레제를 사용을 해봤지만 조금 잘 안되는 것 같아가지고 물피해를 썼더니 바로 클리어를 했습니다. 보스가 불속성이기도 하고 중간에 불레제는 랜덤 타겟 때문에 수정에게 많이 데미지가 튀어서 조금 힘들었는데 물피해는 그래도 타겟을 확실하게 데미지 줄 수가 있어서 좀 더 편했네요. 자, 그리고 타입을 맞추다 보니까 체력형이 한 마리 들어가야 해서 체력형 중에는 물 늑대인간을 활용했고요. 타입이 총 4가지밖에 안 되기 때문에 한 마리는 중복해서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불 뱀파이어와 피에레트는 둘 다 공격형이지만 같이 들어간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. 자, 그럼 클리어 영상 보면서 설명해드리겠습니다. 1라운드는 크게 어렵지 않고요. 이 비텔레이디가 처음에 지속 피해와 함께 턴 획득을 해서 또 데미지를 주기 때문에 그것만 막아내면 쉽게 클리어가 가능합니다. 그래서 비텔레이디를 먼저 빠르게 잡거나 아니면 면역을 통해서 지속 피해를 받지만 않으면 쉽게 클리어가 될 것으로 생각이 듭니다. 자, 두 번째 라운드는 중보스입니다. 언제나처럼 두 마리의 체력을 깎아놓고 한 번에 마무리를 해야 되는 스테이지이기 때문에 체력을 골고루 빼놓고 광역들로 마무리하는 패턴입니다. 첫 턴에 왼쪽에 있는 중보스가 지속 피해를 걸기 때문에 면역을 통해서 한번 막고 시작을 하시면 조금 더 편할 것 같고요. 오른쪽 몬스터가 쉴드를 걸게 되면 반격을 하기 때문에 쉴드 타이밍에는 어설픈 공격으로는 공격하지 않고 피에레트의 평타로 해제하거나 아니면 데미지로 쉴드를 벗겨내는 방식으로 쉴드를 없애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 외에는 뭐 공각 정도만 잘 걸어주시면 될 것 같고요. 반각이 좀 들어오거나 했을 때는 팬더로 지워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세 번째 라운드입니다. 여기도 뭐 크게 어렵진 않은데요. 불 이프리트의 반각이 조금 위협적일 수 있기 때문에 면역을 통해 막아주거나 빙결을 통해서 견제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. 양 옆에 있는 뱀파이어가 버프를 해제하면서 낙인을 걸기 때문에 그 데미지가 또 무시할 수 없거든요. 그래서 비페킨을 좀 잘 지켜주시면서 플레이하면 될 것 같습니다.
자, 이제 보스 첫 페이지입니다. 첫 페이지에 시작하자마자 지속 피해를 걸기 때문에 면역이 있는 몬스터들을 데리고 가면 조금 더 수월할 것으로 생각이 들고요. 그리고 이때 데미지를 좀 빠르게 누적을 해주시는 게 좋지만 버프를 빠르게 쓰면 상대가 뺏어가기 때문에 버프는 첫 턴에 조금 아껴주면서 플레이하시는 게 좋고, 오른쪽에 있는 수정이 GP를 걸기 때문에 해제도 바로 하지 않고 GP를 맞고 나서 해제하는 걸 추천드립니다. 자, 이렇게 보스도 턴을 먹었고 오른쪽 수정도 턴을 먹은 이후에는 버프를 마음대로 돌리면서 딜을 빠르게 넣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이렇게 중간 페이지에 들어왔습니다. 여기서는 20턴 안에 두 마리를 모두 잡아내야 되기 때문에 반각을 신경 쓰면서 빠르게 딜을 넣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크게 어렵진 않을 텐데요. 나가시기 전에 면역을 두르고 나가면 유리하기 때문에 그거는 조금 신경 쓰셔서 턴을 맞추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두 번째 페이지에 들어왔습니다. 여기서는 빠르게 딜을 넣어주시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버프든 뭐든 빠르게 쓰면서 최대한 딜을 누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반각 빠르게 걸고 데미지 누적하면서 좀 약간 이 페이지는 시간 싸움이다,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두 번째 중간 페이지에 들어왔는데 여기도 첫 번째와 마찬가지로 반각을 잘 걸면서 20턴 안에 둘 다 마무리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크게 어렵지 않은 스테이지이기 때문에 스킬 분배만 잘 하시면 클리어하는 데는 지장이 없을 것 같습니다. 자, 마지막 페이지에 들어왔습니다. 분노의 저주가 걸리기 때문에 저 두 턴이 지나면 캐릭터가 죽죠. 그래서 그 전에 최대한 딜을 누적하고 죽으면 되겠습니다. 여기부터는 뒤가 없기 때문에 다 죽어도 되니까 상대방도 같이 죽이자, 이 마인드로 최대한 딜을 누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불 뱀파이어도 딜작이기 때문에 충분히 딜이 나올 것 같고요. 피에레트도 딜작이기 때문에 딜이 부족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. 자, 이렇게 이번 차원 포식자도 클리어를 했습니다. 자, 룬은 아까 설명을 드렸지만 다른 룬들은 솔직히 선택할 게 별로 없어가지고 신속을 받는 걸 추천드립니다. 2번 공속이라 뭐 별로 안 좋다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사실 이 2번 공속에서 부옵션에서 엄청나게 좀 스탯을 땡겨야지만 최고 스펙을 만들 수 있기 때문에 2번 공속 룬도 굉장히 중요합니다. 사실 이번 차원 포식자가 굉장히 좀 어려워가지고 많이 좀 헤맸는데 그래도 다행히 클리어를 했습니다. 아마 이번에 좀 도전하시는 분들은 조금 더 신중하게 스킬을 선택을 하셔야 이게 클리어가 잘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저는 처음에 블레제를 쓰다가 블레제가 조금 잘 안 돼서 이게 아무래도 타겟팅이 랜덤이다 보니까 수정으로 많이 튀기도 하고 그랬는데 물 피에레트 쓰니까 조금 더 편했거든요. 그래서 그런 거 감안하셔가지고 클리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거 뭐야, 강화가 <laughs> 저항에 다 붙고 있는데 사실 이럴 거면 저항에 다 붙는 게 베스트입니다. 저항에 다 붙거나 아니면 체력 하나 가는 거 괜찮거든요. 위로만 안 가면 될 것 같네요.
<laughs> 수치가 아주 높진 않아요. 높진 않지만 저항 몰빵이네요. 이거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이거 생각보다 쓸만할 것 같아요. 신속작인데 저항작 같이 할 수 있는 그런 룬인 것 같고, 딱히 뭐 연성 안 해도 쓸 수 있을 것 같네요. 자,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